알라는 누구인가? 알라 수바하누 와 타알라는 우주의 창조자이자 모든 사람의 왕이며 모든 것의 주인입니다. 그분만이 숭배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분은 모든 왕국의 일을 관리하십니다. 그분은 명령하고 금지하며 창조하고 제공하며 생명을 주고 죽음을 주며 사람을 높이고 낮추며 낮과 밤을 교체하고 국가 간의 승리와 패배를 교체하여 한 국가가 일어나고 다른 국가가 무너지게 하십니다. 오직 알라의 명령과 법령만이 하늘과 땅, 깊은 바다, 그리고 우주 전체에 걸쳐 실행됩니다. 그분의 지식은 모든 문제를 포괄하며 각각의 존재를 헤아리고 그들을 자비와 지혜로 감싸고 있습니다. 그분은 다양한 언어로 다양한 요청과 간청을 하는 모든 목소리를 들으십니다. 한 목소리가 다른 목소리를 듣는 것을 방해하지 않으며 그들의 수많은 간청이 그분을 혼란스럽게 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문을 두드리는 궁핍한 거지들의 간청이 그분을 괴롭히지 않으며 그들의 질문이 그분을 성가시게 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보십니다. 그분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검은 바위를 기어가는 검은 개미를 보십니다. 어떤 문제도 그분에게 숨겨지지 않으며 비밀도 그분에게 감춰지지 않습니다. 그분은 이미 일어난 일과 아직 일어나지 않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존재가 그분에게 그들의 필요를 간청합니다. 그분은 매일 그분의 창조물을 돌보십니다. 그분은 죄를 용서하시고 어려움을 덜어주시며 고통을 해소해 주십니다. 그분은 부서진 것을 고치시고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하시며 무지한 자를 가르치시고 길 잃은 자를 인도하시며 혼란스러운 자를 안내하시고 절망적인 자를 도와주십니다. 그분은 포로를 해방시키고 배고픈 자를 먹이며 헐벗은 자에게 옷을 입히고 병든 자를 치료하십니다. 그분은 회개하는 자의 회개를 받아들이시고 선을 행하는 자에게 보상하십니다. 그분은 억압받는 자를 돕고 폭군을 겸손하게 하십니다. 그분은 결점을 감추시고 두려움을 진정시키십니다. 그분은 잠들지 않으시며 잠이 그분에게 이익이 되지 않습니다. 밤의 행위는 낮의 행위보다 먼저 그분께 올라가고 낮의 행위는 밤의 행위보다 먼저 올라갑니다. 빛은 그분의 베일입니다. 만약 그분이 이 세상에서 그분의 베일을 들추신다면 그분의 얼굴의 광채가 모든 창조물을 태울 것입니다. 그분이 주시는 것으로 인해 그분이 가진 것이 줄어들지 않으니 그분의 오른손은 항상 가득 차 있습니다.
심판의 날에 온 지구는 그분의 손에 단단히 쥐어질 것이며 모든 하늘은 그분의 오른손에 말려 들어갈 것입니다. 그 후 그분은 그것들을 흔드시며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가 왕이다. 내가 왕이다. 내가 무에서 세상을 창조했고 내가 그것을 원래대로 되돌릴 것이다. 그분이 용서하지 못할 죄는 없으며 그분이 이루지 못할 요청도 이 없습니다. 그분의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창조의 시작부터 끝까지 인간과 진 모두가 그들 중 가장 경건한 자처럼 경건하다 해도 그분의 주권이 조금도 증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가 창조의 시작부터 끝까지 인간과 진 모두가 그들 중 가장 죄 많은 자처럼 죄를 짓는다 해도 그분의 주권이 조금도 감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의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존재들, 인간과 진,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가 한 곳에 모여 그분께 요청하고 그분이 그들 각자에게 그들이 요청한 것을 주신다 해도 그분의 소유는 티끌만큼도 줄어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은 그 앞에 아무것도 없는 최초의 존재이며 그 뒤에 아무것도 없는 최후의 존재입니다. 그분은 가장 높으신 분이며 그분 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분이며 그분보다 더 가까운 것은 없습니다. 그분은 가장 축복받고 높으신 분입니다. 그분은 예배와 기억을 받기에 가장 합당한 분입니다. 그분은 감사와 찬양을 받기에 가장 합당한 분입니다. 그분은 가장 자비로운 왕이시며 요청받는 자 중 가장 관대하시고 권력을 가진 자 중 가장 용서하시며 복수를 하는 자 중 가장 공정하신 분입니다. 그분의 지식에는 지혜가 따릅니다. 그분의 힘에는 용서가 따르고 그분의 억제에는 지혜가 따릅니다. 그분의 허락 없이는 아무도 그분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분의 지식 없이는 아무도 죄를 짓지 않습니다. 그분이 순종을 받으실 때 그분은 감사하십니다. 불순종을 받을 때 그분은 눈 감아 주시고 용서하십니다. 그분의 분노는 항상 공정합니다. 그분으로부터의 모든 벌은 공정하며 그분으로부터의 모든 축복은 은혜입니다. 그분은 가장 가까운 증인이시며 가장 가까운 보호자이십니다. 그분은 행위를 기록하시고 모든 것에 정해진 시간을 정하십니다. 그분이 어떤 것을 의도하실 때 그저 그것이 되라고 말씀하시면 그것이 됩니다.
그분은 동반자가 없는 왕이시며 경쟁자가 없는 유일한 분이시고 동료나 자식이 없는 완전한 주인이십니다. 그분은 도움이 필요 없는 독립적인 분이십니다. 그분의 얼굴을 제외한 모든 것은 사라질 것입니다. 그분의 왕국을 제외한 모든 왕국은 무너질 것입니다. 그분의 은혜를 제외한 모든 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분과 같은 이는 없습니다.